이렇게 굴도 팔고 스시도 있고요.
우와, 우리 불이다.
굴이 있어요.
맛있겠다. 우와, 킹크랩 다리 먹고 싶다.
다리만 파네.
6, 6, 19불이야?
엄청하네.
하나에?
아, 여기 다 킬로야.
오, 성게.
나 이거 먹어본 것 같아.
성게알도 먹자. 우와. 우와, 문어도 있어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와, 김난다, 김난다. 아, 해고만 행복해?
어머, 너무 행복해. 진짜, 진짜 맛있겠다. 그냥 그렇지, 이거. <laughs>
그냥 그래.
와, 스캠피가 진짜 맛있는데?
아우, 그치?
이거 진짜 맛있다.
이거 스캠피 좋아. 아우, 손 끈적거려. 이쪽에서 봐야 되는데. 어, 안 나와, 안 나와.
우와. 우와, 살 진짜 대박.
그치, 살 엄청 많아.
아, 근데 스캠피가 대박인 것 같아, 진짜.
응, 얘 뭐 묻은 것 좀 떼서 먹어야죠. 여기, 그 뭐 심지 같은 게 있더라고.
우와.
이거만 먹어?
아니, 오빠.
어, 초장 찍어 먹어봐야지.
그래.
어이구.
<laughs> 찍었네. 앙 먹어봐.
음?
맛있지?
얘가 짱이다.
스캠피가 짱이야, 진짜.
왜?